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해외의 원펀맨 커뮤니티인 레딧에서 유저들이 선정한 이 기 평점을 바탕으로 최고의 에피소드 베스트 쓰리와 최악의 worst 쓰리를 선정해 봤습니다. 다만 현재까지 투표가 진행되고 있다 보니까 추후에는 순위가 달라질 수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자, 그러면 시작합니다. worst 삼 위는 구 화입니다. 위기에 처한 스이류 앞에 사이타마가 등장하는 화죠. 지난 팔 화에서 모처럼 사이타마가 등장하면서 기대감을 모으고 끝났는데 바쿠장과의 전투도 부족한 감이 있었고, 그리고 기대하던 고우캐치 장면도 원작을 그대로 따라갔어요. 나름 재미있는 장면들도 몇몇 있는데 팔 화를 이렇게 하고 끝냈는데 또 거기에 테니스 대회 때문에 휴방까지 했어요. 그러다 보니 오래 기다리면서 기대를 많이 했는데 실망하셨던 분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지 십 점 만점에 육 점 삼이 점을 받으면서 worst 삼 위에 선정되었습니다. worst 이 위는 육 화입니다. 육 화는 슈퍼파이트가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화죠. 역시나 여기서도 슈퍼파이트 액션을 기대하시는 분들이 많았는데 아쉽게 <laughs> 표현됐고, 육 화 리뷰 때도 언급드린 무술대회 장면과 제노스의 전투가 가진 의미도 생략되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이 아쉽게 느껴졌던 것 같아요. 후반부에는 많은 분들이 기대했던 초에스랑 후부키가 등장하는데 조금 어색했죠. 그러다 보니 십 점 만점에 육 점 삼 점을 받으면서 worst 이 위에 선정되었습니다. 삼 위와는 거의 차이가 없죠. 자, worst 일 위. 해외에서 뽑은 원펀맨 이 기 최악의 에피소드는 오 화입니다. 금속배트 대 가로우, 그리고 새로운 개인들이 등장하는 화였죠. 아마도 가장 많은 이슈가 된 에피소드라고 할 수 있는데, 기대를 모았던 가로우 대 금속배트도 어, 그렇게 만족스럽게 나오지 못하다 보니까 실망을 하셨던 것 같고, 그리고 피닉스남이나 코뿔소 레슬러 같이 새로운 캐릭터들이 첫 등장하는 화였는데 기대했던 거에는 못 미쳤던 것 같아요. 효과음도 그렇고 젠코가 귀엽게 나오긴 했지만 유독 아쉬운 화였습니다. 십 점 만점에 오 점 사 점을 받으면서 최악의 에피소드로 선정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기대하시던 베스트, 베스트 삼 위는 십 화입니다. 사이타마와 킹의 게임하는 장면을 시작으로 가로우와 여러 히어로들의 대결이 시작되는 에피소드죠. 여기는 시작부터 굉장히 신경 써서 만든 느낌이 납니다. 게임 화면마저도 퀄리티가 상당했고 배경도 괜찮았고, 그리고 가로우가 히어로들과 전투를 시작하는 장면은 뭐 말할 것도 없죠. worst 삼 위로 선정된 팔 화 다음이다 보니까 더 이제 괜찮게 보였던 것 같기도 하고요. 그래서 십 점 만점에 칠 점 오삼 점을 받으면서 베스트 삼 위에 선정되었습니다. 베스트 이 위는 삼 화입니다. 가로우 대 탱크톱 마스터, 그리고 A급 히어로와의 대결, 실버펜과 봄이 가로우를 찾아 나서게 되는 에피소드죠. 당시 가로우 대 탱크톱 마스터는 반응이 뭐 엄청났습니다. 제이씨가 이 정도다, 잘하면 일 기와도 견줄만하다, 네, 뭐 이런 반응, 멋진 액션을 보여줬고, A급 히어로와의 전투도 아쉬운 부분이 조금 있었지만 나름 멋지게 표현해냈습니다. 팔 점 사일 점을 받으면서 베스트 이 위에 선정되었습니다. 자, 대망의 베스트 일 위, 이 기 최고의 에피소드는 십일 화입니다. 위기에 몰린 가로우의 반격이 시작되고 가로우 대 제노스, 그리고 실버펜과 봄의 등장, 회상 장면까지 이 기를 통틀어서 액션 비중이 상당히 많았던 화기도 합니다. 가로우 대 제노스는 뭐 엄청났죠. 배경음도 적절했고, 그리고 마지막 장면까지 너무 멋있는 화였죠. 데스샤워 장면은 조금 아쉬웠지만 흠잡을 데가 거의 없다고 해도 될 정도로 최고의 에피소드가 아닐까 합니다. 십 점 만점에 팔 점 오구 점을 받으면서 이 기 최고의 에피소드로 선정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다른 에피소드도 몇 점 받았는지 같이 보시겠습니다. 일 화는 칠 점 일삼 점, 이 화는 육 점 오이 점, 삼 화는 팔 점 사일, 사 화는 칠 점 일사. 초반에는 대부분 무난한 점수를 받았죠. 자, 중반부는 조금 부진했어요. 그러다가 구 화, 십 화, 십일 화, 십이 화 후반부에 가서 다시 살아났습니다. 십이 화 마지막 회가 저는 꽤 높은 점수를 받을 줄 알았는데 마무리가 아쉬웠던 것인지 무난하게 받았습니다. 초반부에 힘주고, 그리고 중반부에는 힘을 좀 뺐다가 그리고 다시 후반부에 좋게 마무리하는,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듯 투표는 현재까지도 진행 중에 있습니다. 추후에도 충분히 순위 변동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최고, 최악의 에피소드들을 알아봤습니다. 아, 그리고 감사하게도 <laughs> 팬아트를 많이 보내주셨습니다. 잠깐 팬아트 리뷰를 해보자면, 자, 주름이 너무 많다고 늙어 보인다는 의견이 있으셨다고 이렇게 수정해서 보내주셨습니다. 젊어진 버전으로. 다음은 바밤바 빠라밤님께서 보내주신, 네, 대박 귀엽죠? 이게 저죠? 볼터치가 <laughs> 네, 귀엽게 돼있죠? 귀엽네요. 사이타마가 뭔가 순수해. <laughs> 번견맨도 귀엽고, 어, 근데 잘 그리셨다. 아이고, 구독자가 천만이네요. 자, 다음은 아니양님. 어우, 가로가 더 잘생겨졌죠? 사이타마 대 포치 장면. 어, 이게 전데, 이거 어디서 많이 봤는데, 이거, 네. 이거 점인 거죠, 이게? 실수로 그리신 건지, 아니면 점을 찍으셨는지. <laughs> 포인트를 잘 잡으셨네. 아유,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 드로워 영님. <laughs> 아니, 네, 사이타마 아닌가요, 이거? 사이타마 얼굴에 내 머리 스타일 한 건데. 극한의 리뷰 단련으로 이렇게 탈모가 시작되는 거죠. 나중에는 사이타마처럼 돼버리는. 아유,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이거는 제가 공개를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고민을 했는데 저희 와이프가 그려준 겁니다. 이게 제가 천 명 달성했을 때 썸네일인데, 아니 팬아트를 그려달라고 했더니 할아버지를 만들어 버리셨어요. 이 정도면 거의 안티팬 아닌가요? 다음은 또 닥튜브님이, 오 대박. 아니 뒤에 디테일이 이거 저희 사슴벌레예요. 아, 그리고 자, 이게 보여드리면 원펀맨 일 기 사운드 트랙입니다. 이렇게 뒤에도 와, 능력자분들이 엄청 많으셔. 그리고 더불어서 또 우리 영상을 잘 봐주시고 댓글도 매일 달아주시는 모든 시청자님께 다시 한 번 더 감사 말씀 드립니다. 다음에 더 재미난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